중요한 계약서를 스캔해서 빨리 이메일로 보내야 하는데 스캔 연결이 끊겨서 당황하신 적 있으신가요? 왜 하필 이럴 때 안 되는 거야? 아이피 주소가 또 바뀐 거야? 어떻게 하지? 매번 바뀌는 아이피로 인한 연결 끊김, 외부 미팅 후 반복되는 새로운 스캔 세팅까지 이 모든 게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를 빼앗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모든 스트레스에서 벗어날 수 있는 놀라운 방법을 소개해드릴게요. 아이피가 변경되어도 항상 안정적으로 스캔할 수 있는 정말 편리한 연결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스캔 연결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바로 Scan to PC 프로그램 방식과 Easy Print Manager 방식입니다. 시작 버튼을 누르시고 Windows 기능 켜기 끄기를 찾아서 클릭해주세요. 에스엠비 일 점 영 파일 공유 지원을 찾아 체크박스를 모두 선택합니다. 확인 후 컴퓨터를 재부팅해주세요. 다음으로는 인터넷 브라우저를 열고 삼삼육육 점 씨오 점 케이알을 주소창에 입력해주세요. 화면을 아래로 내려 삼성전자 다운로드 자료실을 클릭해주시고요. 아래에 내려가면 Print Scan to PC Lite를 눌러 다운로드해주세요. 다운이 되었다면 바로 설치해주시고요. 설치는 별다른 과정 없이 자동으로 설치가 됩니다. 이제 설치한 Scan to PC 프로그램을 실행합니다. 장치 추가를 클릭하고 네트워크에 연결된 복합기를 선택해주세요. 그 다음으로는 설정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편집 메뉴에서 컴퓨터 아이디를 사용자 입력 아이디로 바꾸고 사용자의 이름을 설정합니다. 이때 설정한 이름은 복합기에서 이름이 그대로 나타나기 때문에 복합기에서 쉽게 알아볼 수 있는 이름으로 설정해주세요. 두 번째로 EPM 방식은 Scan to 피씨로 연결이 안 되는 분들을 위한 방법입니다. 간혹 Scan to PC 설치 중에 오류 팝업 창이 나타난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팝업 창을 닫으면 설치는 완료됩니다. 그러나 스캔 연결이 잘 되지 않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런 경우에는 이피엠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먼저 다운로드 방법은 삼삼육육 점 씨오 점 케이알에 들어가셔서 화면을 내려 다운로드 자료실을 들어가 주시고요. 여러분 복합기 모델을 검색합니다. 검색이 된 복합기 모델을 선택해 주시고요. 그 다음 응용 프로그램을 클릭해서 Easy Print Manager를 다운받아 주세요. 다운로드한 파일을 실행하고 설치 마법사의 지시를 따라 설치를 완료합니다. 크게 건드릴 것 없이 다음 버튼을 누르며 설치를 완료해 주시면 됩니다. 설치를 하셨다면 시작 버튼을 눌러 Easy 또는 Easy Print Manager를 검색해서 실행해 주세요. 그럼 연결되어 있는 아이피와 복합기가 보일 텐데요. 이때 상단의 고급 설정을 누르시고 피씨로 스캔 설정을 클릭해 주세요. 스캔 활성화 부분을 미사용에서 사용으로 바꿔주시고 저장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스캔 아이디가 보일 텐데요. 이때 사용자의 이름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세팅이 완료됐다면 복합기에서는 피씨로 스캔 옵션을 선택해 주시고 방금 설정한 사용자 이름을 찾아 선택합니다. 그 다음 스캔 버튼을 누르면 문서가 여러분의 피씨에 문서에 있는 스캔 폴더로 바로 전송이 될 거예요. 추가로 팁을 드리자면 스캔한 파일을 쉽게 찾기 위해서 바탕화면에 스캔 폴더 바로가기를 만들어주세요. 자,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이 두 가지 방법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안정성과 편리성입니다. 아이피 주소가 바뀌어도 항상 같은 방식으로 스캔할 수 있어 정말 편리해요. 또한 한번 설정해두면 계속 사용할 수 있어서 시간도 절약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방법으로 여러분의 업무 효율이 훨씬 높아지길 바랍니다. 추가로 복합기 연결 자체가 불안정한 분들께 팁을 하나 드릴게요. 복합기의 고정 아이피를 설정하면 더욱 안정적인 연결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댓글의 영상에서 드라이버 설치부터 포트 연결까지 모든 과정을 상세히 설명해 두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업무에 작은 도움이라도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